기본 육의 십일 번. 자, 가로 x, y, z는 이렇게 정의했다. 앞에 거. 앞에 거는 제곱하고 뒤, 가운데 거, 뒤에 거는 서로 곱하기 하라. 이렇게 정의해줬어. 그리고 어, x, 어, 여기, 여기 바로 그 유명한 뭐, 순환형 연립방정식이죠. 순환형 연립방정식. 어, 진짜 중요한 거지. 이것도 말하자면 세 개를 갖다 놓고 x, y, z 세 개를 갖다 놓고 둘씩 이렇게 묶어서 만든 연립방정식이야. 순환형 연립방정식은 항상 어떻게 푸느냐? 전부 다 그냥 더하기 해주는 거야. 전부 다 더하기. 전부 다 더하기 하면 x 두 개고 y 두 개고 z 두 개네. 그러니까 이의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뒤에 거 다 더하기 하면 뒤에도 전부 이의 a 플러스 b 플러스 c네. 어, 그래서 없어져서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a 플러스 b 플러스 c다. 끝. 이렇게. 자, 그렇게 해주고 났어. 이제 하나씩 문제를 풀자고요. 자, 첫 번째 주어진 거 보니까 규칙 앞에 거는 제곱해주세요. 앞에 거 제곱해주고 뒤에 거는 둘이 곱하기 해주라. 이와이지네. 하하하. 두 번째 앞에 거 제곱 y의 제곱에다가 뒤에 거는 이, 이의 zx네. 이의. 세 번째는 z의 제곱에다가 이엑스와이네. 아하하. 이거 그 유명한 세 개짜리 완전 제곱식이네. x 제곱 y 제곱 z 제곱. 세 개짜리 벌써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전체 제곱 끝. 이렇게. 어, 아주 고맙지. 그 다음 그 다음에 q를 보니까 얘도 자, 얘도 하라는 대로 해주세요. 앞에 거 제곱하고 그 다음에 얘네 둘이는 곱하기 해라. y, z. 벌써 냄새가 나네. 앞에 거 제곱 zx. 냄새 나네. z의 제곱 xy. 아, 얘는 x제곱 y제곱 z제곱에 이가 안 붙어 있어. 그러면 이분의 일 완전 제곱식의 덩어리. 너무 유명하죠? 이분의 일 완전 제곱식의 덩어리 y, x, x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제곱 이렇게 되는데 처음 하는 학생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플러스 z 제곱에다가 플러스 이, 어, xy, y, z의 zx인데 여기다 전부 이를 곱해줘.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와이의 제곱 플러스 이즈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지 플러스 이즈엑스 이를 곱해주고 나서 앞에 이분의 일을 해줘. 그럼 아무 짓도 안 한 거지. <laughs> 그지? 이게 그 유명한 줬다 빼들기. 인간사에는 줬다 빼들기 얻어 터지는데 수학은 괜찮아. 줬다 줘. 자, 이분의 일에 가로 열고 그러면 얘기를 바라보면 이 엑스와이를 보면 얘는 x제곱하고 y제곱만 있으면 완전 제곱식이 되겠네. 그지? 그 다음에 이 y제곱도 얘는 y제곱하고 z제곱이 있으면 완전 제곱식이 되겠네.
그 다음에 얘도 어, z제곱하고 x제곱이 있으면 완전 제곱식이 되겠네. 보니까 x제곱 두 개 필요하네. 앞에 있네. 이엑스제곱. y제곱 두 개 필요한데 이와이제곱 있네. z제곱 두 개 필요한데 이제곱 있네. 아, 전부 완전 제곱식의 덩어리다. 그럼 x 플러스 y의 제곱, 얘는 플러스죠. 얘가 부호가 플러스니까 플러스, 그 다음 y 플러스 z의 전체 제곱 더하기 z 플러스 x의 전체 제곱, 그래서 더하기 완전 제곱식의 덩어리. 빙고.